네, 안녕하세요. 대한항공 배구단 세터를 맡고 있는 유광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성고등학교 세터를 맡고 있는 한태준입니다. 리시브가 잘 돼서 제 손으로 의해서 이제 공격수들이 움직이니까 그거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게 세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세터라는 포지션이 공을 제일 많이 만지기도 하고 팀에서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매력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공격수들은 스파이크를 하면서 희열을 느끼고 하지만 또 세터들은 또 내가 원하는 곳에 원하는 타이밍에 공을 올렸을 때 또 희열감이 또 있기 때문에 그게 세터로서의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손 모양에 대해서 고민이 제일 많았고요. 그리고 애들을 어떻게 움직여야 팀이 잘 이끌어질까 그런 고민이 정말 많았고, 신장에 대해서도 고민도 많았고, 네, 너무 많습니다.
배구가 정말 코트 안에서 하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키가 커야지만 잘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키가 또 작아야지 유리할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단점을 생각하기보다는 장점을 더 극대화시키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작다고 생각을 할 때에는 너무 또 블로킹이나 높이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 윗부분을 더 많이 특화시켜서 그 블로킹이나 뭐 높이에 대한 거를 지워버리면, 단점을 지워버리면 나에게 또 다른 장점이 더 많이 오니까 좀 그런 쪽으로 생각을 많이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피로골절 같은 것도 왔고 그랬는데 그걸로 인해서 이제 제가 또 높이 평가된다면 당연히 겪어야 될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야, 네 몸이 더 중요해. 야, 몸이 더 중요하지. 야. 아직 어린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범실을 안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요. 그리고 포인트를 내기보다는 상대의 플레이나 공격을 좀 어렵게 만들 수 있는 서브를 많이 넣으려고도 하고, 또 저희는 거의 목적을 선수를 정해놓고 때리는 스타일이어서 제가 첫 번째로 생각하는 건 범실 관리인 것 같아요.
운동선수라면 다 힘들 때는 게임에 졌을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훈련량으로 더 채워놓으면서 극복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선수라면 경기에 졌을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또 세터라는 포지션상 경기에 지면 이런 모든 화살이 돌아오기 때문에 당연히 그게 제일 힘들고 선수로서 이게 좀 멘탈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수록 더 그런 무덤덤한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경기에 져도 다음날 정말 뭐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지나간 일이니까 또 앞을 보고 가야지, 그 과거에 얽매여 있으면 이게 잘 될 것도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지나간 일은 딱 오늘로 잊어먹고 또 빨리빨리 다음을 준비하는 게
그날 컨디션이 좋은 선수에 따라서 올리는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팀의 에이스에게 많이 올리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상황에 제일 맞는 선수를 찾는 것 같아요. 뭐 누가 됐던 공격수들이 성공해줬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해야지 머릿속에 그려놓고 일단 그걸 시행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큰 대회에 좀 큰 경기가 달렸을 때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 경기가 결승전이다 라고 생각하면 부담감이 올 수 있으니까 그래, 이 경기도 이 대회의 하나일 뿐이야 라고 생각하고 계속 그거를 머릿속에 세뇌시키는 것 같아요. 정말 참을인을 많이 그려야 돼요. 참을인을 많이 그리다 보면, 그러다 보면 또 좋은 선수가 되는 것 같아요. 자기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정말 냉정하게 경기를 또 풀어나가야 되고, 너무 감정에 치우치는 경향이 있으면 그거는 좀 고쳤으면 좋겠어요.
저는 유광우 선수처럼 단점을 장점으로 보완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누구의 목소리보다는 내가 뚝심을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최대한 펼칠 수 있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자꾸 땡기잖아. 토스가 땡겼다 가잖아. 그러면 빠른 플레이를 하면 안 맞아. 손을 모든 발로 떠서 끌어와서 튀기니까 공격수들이 속공이나 빅킥 같은 경우는 빨리 가는데 네가 요 들어온 타이밍이 속공수는 체공력이 없으면 떴다 내려.
네.
그러니까 외발로 떠서 가면서 토스해도 괜찮을 거야.
속공 토스도.
속공 토스도 괜찮아.
네.
그게 더 빨라. 근데 그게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는 게 공이 떨어지는 타이밍에 가서 같이 가는 거니까.
네.
그러면 블로킹 속이 더 편해. 내가 공이 오면 블로킹을 볼 시간이 있어. 블로킹을 볼 시간이 있으니까. 모든 발로 하면 일단 공 밑으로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
네.
그럼 이 사이 못 봐, 얘를. 근데 공이 이렇게 뜰 때 이렇게 보고 가서 이렇게 가시. 무조건 오른발로.
네.
뒤로 가도 오른발로. 요즘 추세가 토스를 모든 발로 하는 토스가 거의 없어요.
네.
플레이가 빨리 하는. 이게 모든 발로 하면 아무리 싸도 한 발로 가는 것보다 느려. 그러니까 너는 다 지금 두 발로 모든 발로 떠서 끌어와서 탕 치기, 탕탕 튀긴단 말이야. 끌어와서 한번 손에서 죽었다가 그럴 바에는 그냥 가면서 그냥 빨리빨리 뿌려주는 게.
네. 네.
플레이 낮게 해야지, 빨리 해야지. 그럼 네가 참고를 하는 거야, 참고. 영상 보면 요즘 내가 자주 보는 세타는 아르헨티나 세타 데체코라는 세타가 있어. 통통한데 정말 말도 안 되게 잘 나가.
네.
한번 영상으로 한번 봐봐.
저는 일본 세터를 좀 많이 보거든요.
일본 세타들이 거의 이렇게 하잖아.
네, 다 이렇게. 네.
걔네들은 코트를 짧게 써. 우리처럼 이렇게 9m를 안 써.
네.
얘네들은 다 한 7m? C도 여기 요쯤에서 때려. 백시도. 우리는 뭐 안테나까지 올리라고 하잖아.
네.
야, 걔네들 다 짧게 쓰는데 유럽 애들은 또 달라.
네.
유럽 애들은 신장이 있으니까. 진짜 안테나까지, 안테나 여기다 써주면 내가 이렇게 써줘. 근데 일본 애들은 요만큼밖에 안 해.
네.
여기서 잘라 먹어. 레프트들이 신장이 작은 거야.
네.
그러니까 그거를 선택해서 하는 거야. 그리고 네가 앞토스에 자신 있으면 공을 뒤에다 놓으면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센터가 무조건 뒤로 가.
네.
그때 쏘면 돼.
네.
백토스에 자신 있으면 앞에다 놓고 넘기면 되는 거고.
네.
그러니까 네가 자신 있는 거를 해서 네 폼을 이렇게 만들면 돼.
네.
네가. 그러니까 네 머릿속에 공식을 세워놓으면 돼.
네.
내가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얘가 일로 움직이면 내가 이거랑 이거 이렇게 판에 그려놓고 센터 블로킹이 움직이는 거에다가 거기다 정립시켜 놓으면 돼.
네.
얘가 움직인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영상을 엄청 많이 봐야 돼.
네.
센터 블로킹 영상도 엄청 많이 봐야 되고, 사이드 블로킹도 얘네들이 속공을 도와준다? 아니면 뭐 가운데 파이프를 또 도와준다? 이런 걸 되게 많이 봐놔야 돼.
그러면은 영상 볼 때 그 토스하는 거 말고 상대 블로킹을 막 보는.
상대편 블로킹을 봐야지.
네.
내 토스하는 거는 볼 필요 없고, 상대편이, 그러니까 내가 토스할 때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봐야지.
손 모양이 제가 좀 약간 왼손이 위에 있는 그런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걸 좀 고치고 싶은데.
왼손이 위에 있다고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된다고 이렇게.
네, 네. 저도 토스할 땐 못 느끼는데 사진으로 보면은 다 계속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근데 손 모양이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될 것 같아.
그냥.
네가 편한 폼으로 정확히만 갖다 놓으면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정확히 해서 정확히 한다? 라고 하면 좋지. 제일 좋은 건 그게 베스트인데, 그거에 스트레스 받을 바에는 네 폼에서 정확하게 컨트롤이 된다 그러면 나는 괜찮은 거야. 굳이 이거를 막 고치려고 하다가 네 자세나 뭐 템포나 이런 게 다 흐트러질 바에는 그냥 이렇게 해서 네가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하게 공을 굴릴 수 있으면 난 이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
네.
다치지 말고, 그리고 언제든지 발전 가능성이 있으니까 너한테 무리되는 걸 안 했으면 좋겠어. 욕심 부려서 무리되는 걸 하지 말고, 영상을 많이 보면 볼수록 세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영상 많이 보고 너만의 스타일을 갖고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프로에 와서 같이 볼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오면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되게 반가울 것 같아.
제가 아직도 여기 서 있는 게 믿기지 않는데 더군다나 토스까지 배운다니까 너무 영광이었고 제 고민들이 정말 많이 해소가 되고 또 도움이 돼가지고 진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